현재 시간은 12시 23분입니다. 아직까지 안 자고 있는 말썽꾸러기 누구세요? <laughs> 왜 안 자는 거야? 왜 안 자는 거야? 왜? 왜 안 자냐고? 어? 안 자는 이유가 뭐야? 12시 반인데. <laughs> 12시 반이라고. <laughs> 뭐 어쩌라고 이런 거야? <laughs> 자라고. 자라고. 주무시라고요. 응? 잘 잤어? <laughs> 잘 잤어? 응, 오. 어, 잘 잤어. 어, 잘 잤어? <laughs>
이팔.
거기 왜 들어갔어?
응?
왜 거기 들어갔어?
응?
왜 거기 들어갔어?
응?
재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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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응. 어디가? 어디 가니? 응.
응? 응. 가방이지?
이거 두 개.
두 개야?
두 개.
어, 두 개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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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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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응. 응. 아빠도 봐. 어, 아빠 이거 볼게. 응.
우와.
우와, 다방이네. 차 마시는 데인가 봐, 차 마시는데.
아.
우와. 요리해줄 거야, 요리? 우와. 오, 마요네즈도. 우와, 맛있겠다. 샐러드야? 과일 샐러드? 세제까지? 와, 세제까지. 와, 깨끗하게 먹으려고? 야. 오.
아, 무서워.
무서워? 어, 가봐.
아빠, 우와.
우와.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운 소리 나?
엄마, 엄마.
엄마 보고 싶어? 응.
<laughs>
깨끗하게 닦아주는 거야?
뭐 하는 거예요?
응? 이제 또 닦아줘봐, 닦아줘봐, 또. 동생. 아, 씻겨주는 거구나. 어휴, 꼼꼼하게 닦아주네. 어휴, 엉덩이까지.
엉덩이. <laughs> 만족하는 느낌인데?
어.
만족하시나요?
<laughs> 어이, 이제
이 집 잘하네.
서비스 좋네. 어.
<laughs> 좋아하고 있어? 사랑해.
아예.
됐어?
네. 엄마, 덕고, 덕고.
이게 뭐예요? 이거 뭐야?
박두.
버스.
엄마, 박두.
버스.
엄마, 박두.
엄마랑 탔지?
응.
이건 뭐야?
뒤에
기차.
기자.
아, 이건 기차야. 지하철인 줄 알았어?
응.
지하철이랑 비슷하게 생겼다, 그치?
비, 흉.
비행기.
똑까, 똑까.
똑같아.
엄마, 엄마, 해야 꼭.
헬리콥터. 와. 이건 뭐예요?
고래.
고래. 이거는? 어?
거기.
거북이. 어떻게 해, 거북이가?
어무,
엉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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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금. 좋다.
에브라.
아, 예쁘다 해줬어?
응.
언제?
이야야야. 엄마야.
이하랑 엄마랑 가서 거북이 만져봤어요?
응.
어떻게 만졌어요? 아, 생각났어? 거북이 이렇게 쓰다듬어 줬어?
응.
진짜? 누구랑 갔다고?
이야야야.
어.
엄마야.
이하랑 엄마랑 가서 거북이 만져봤어요? 이렇게 했어? <gasps> 기억났어? 생각이 났어?
응.
오, 대단해. 또 가고 싶어?
도.
또 가볼까?
응.
응, 다음에 또 같이 가자.
응.
어디서 봤다고?
이야야야.
응.
엄마야.
이하랑 엄마랑 뭐 봤어, 여기서?
꼭.
꽃 이거 봤어? 해바라기?
할머니.
할머니 집에서?
할아요.
할머니 집에서 이거 해바라기 봤어요?
응.
어쩌면 이렇게 기억력이 좋을까?
이야야야.
응.
엄마야.
이하랑 엄마랑 이거 봤어? 엄마 사진 찍어줬지?
응.
엄마가 해바라기랑 같이 찰칵찰칵 사진 찍어준 거 생각나요?
응.
어. 아, 어쩜 이렇게 기억력이 좋을까? 안녕.
안녕.
안녕. 오빠가 찍어주는 브이로그야. 안녕. 재밌어?
됐다.
아가.
아가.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아, 작가님, 왜 자꾸 저 따라오세요? 절로 가서 찍으세요. 가까이 찍어야지.
사진 작가님이 되게 잘하시네. 우와.
<laughs> 보자. 와, 잘 찍으신다. 아가 너무 예쁘게 나오네. 아가, 우와, 아가 발만, 와. <laughs> 잘한다.
우와.
어.
어.
아, 작가님 자꾸 저랑 동선이 많이 겹치시는데 좀 비켜주실 수 있어요?
이 영상 작가님이랑 사진 작가님이 자꾸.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응? 오빠가 장난감 준대. 장난감 줄 거야? 응. 아가 주자. 아가 장난감 준대, 오빠가. 어? 오빠가 줬네, 장난감. 우와. 엄마 돌려줄까? 오빠가 돌려줄래? 응.
우와.
또 돌려줘, 오빠가. 우와, 오빠가.
아가다.
왜? 왜? 보여줘, 아가.
응. 고마워.
응. 안 우는 거 봐. 어, 사랑하면 안 울어.
응.
응? 응?
응.
<laughs> 맛있어요?
응.
얼만큼 맛있어?
마이.
많이. 맛있게 먹어.
엄마 끼끼?
치킨?
응.
응.
돈가스?
또,
이건 뭐야? 이거 노란색?
노란색,
이거 뭐야? 그거?
뚜뚜, 우유두, 아빠 우유두,
옥수수?
옥수수. 음.
아빠 밥.
밥.
똑같, 똑같, 똑같.
응, 똑같아. 똑같아.
잘 잤어? 새벽 6시에 일어나는 조이. <laughs> 가장 먼저 일어나는 편이에요. 배고프다고 울었지? 배고프다고 울었지? 밥 달라고 울었지? 엄마, 엄마, 밥 주세요. 그랬지? 얼마 없는 숱 정리해줘야지. <laughs> 아, 예뻐졌네. 너 안 자고 뭐해? 응? 안 자고 뭐하냐고. 원숭이, 너 원숭이처럼 생겼다. 안 자고 뭐해? 뭐야?
까까.
까까 먹으면 돼? 아침부터?
응.
김밥 줄게, 엄마, 김밥.
아야.
김밥 먹을까?
응. 까까.
아, 까까 아침부터 먹으면 어떻게 돼요? 배 아야 하죠.
까까.
응? 김밥 해줄게, 김밥 먹자.
까까.
김밥 먹자.
까까.
아니, 김밥이요.
까까.
엄마 김밥 해줄 거예요. 가자.
아야.
같이 만들어 볼까, 김밥?
어.
그래, 가자.
아,
어?
이거 빼겠지.
이거 왜? 안 돼. 아빠한테 물어봐. 먹어도 되는지.
응.
아빠한테 까자 먹어도 되는지 물어봐.
응.
아빠, 아빠.
아빠 이거 먹어도 돼요? 물어봐. 아이고, 재밌어? 책 재밌어?
엄마, 아빠, 아빠.
아빠가 안 된다 그러지?
우와, 우와, 이거 뭐야? 꽃기요, 꽃기요. 다음. 우와, 앙, 우, 우와, 이게 아응이지, 아응이. 오, 무서워. 오, 아응이, 우와, 아응이 무서워. 우와. 다음. 코끼리네. 코끼리. 오, 코끼리. <laughs> 아, 목이 긴 기린이라고 해.
<laughs>
안녕. 안녕, 반가워. 오, 진짜 반가워. 이 소리는 내가 낸 소리가 아닌데. 사자가 잠에서 깨어 말했어요. 다른 사자가 왔나 보군. <laughs>
안녕? 둘 대화하는 것 같지 않아? 둘이 관심 있어. 어?
오, 예쁜데 <laughs> 서로가 서로를 보면서.
너 예쁘게 생겼는데.
<laughs> 예쁜데.
야, 너 예쁘게 생겼다. 꽤나 예쁜데 이 구역에서 나보다 예쁜 애 오랜만에 보는데 내가 한미모 하긴 하지.
<laughs> 서로 견제하는 것 같아. 오, 까꿍, 오, 까꿍, 오, 까꿍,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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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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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laughs> 오, 이게 뭐야? 오, 오. <laughs> 맛있어?
지금 책이 눈에 안 들어오지. <laughs> 오, 배가 많이 고픈가 본데? 오, 배가 많이 고픈. 그거 드시겠어요?
1시간 삶은 삼계탕의 모습입니다. 삼계탕 완성. 밥 먹자.
아빠, 아빠. 뭐죠?
아빠는 죽을 좋아해.
아빠, 매워?
매워, 매워.
아빠?
매워.
아빠?
아빠 먹는 거지?
죽 먹어볼래? 죽.
어두, 어두.
안 뜨거워.
응?
엄마가 다 식혔어. 안 뜨거워.
이또.
응.
우구다.
와.
크다. 맛있어?
맞다.
잘 먹는다.
응.
그 뭐 하는 거야, 근데?
아가.
그게 뭐 하는 거야?
응?
그게 뭐 하는 거야, 거기서?
아가.
아가가 되는 거야?
응.
어. 아가 같이 놀자, 그래.
아가 꾸다.
아가랑 다 똑같네?
꾸까.
응.
아빠 빼도. 빼도.
빼줘?
<laughs> 데자뷰 아니야, 데자뷰?
괜찮아.
응?
또 빼줘?
응.
어. 왜 빼달라고 할 거면은.
아빠 빼도.
어, 빼줘.
응.
<laughs> 빼줘.
응, 됐어.
계속, 계속 반복하는, 됐어?
응.
됐대. 오.
이제 나올 수 있겠어?
어.
응, 한번 해봐.
어. 아빠 또, 어.
도와줘. <laughs> 말이 왜 이렇게 많아? 응?
아가 발, 아가 발. 아가 발, 아가 발.
<laughs> 아, 아가가 발로 찼어?
응.
어, 어, 도와준 거야? 어.
또?
어, 됐어. <laughs> 됐어?
아니, 마이.
많이 땡겨? 많이 땡겨줘. 땡겨줘. <laughs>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응, 됐어.
이발. 좋아, 아가 좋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나 앉아? 안 자냐고. 안 자냐고.
응?
지금 몇 시야?
어?
지금 몇 시에 앉아? 응?
지금 몇 시인데 앉아?